오늘 본문 어, 제일 마지막 절 삼십오 절입니다. 에스겔서의 제일 마지막 절이죠. 어, 뭐라고 나와 있느냐 하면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 삼마. 어, 여러분 잘 듣지 않던 단어인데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계신 곳이다 그런 뜻이죠. 여호와 삼마. 그 제목을 여호와 삼마의 증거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주간에는 현장 살리는 회복과 치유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복음 들고 가라 그랬습니다. 누구에게 가라는 말씀인가? 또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 언제 역사하시는가? 그런 내용으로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에스겔의 환상 중에 어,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전 회복, 모든 것이 다 회복되는 것을 보여주셨죠. 그 에스겔에서는 전반부에는 경고의 메시지가 계속 나왔습니다. 절대 우상숭배하지 마라, 사단에게 속지 마라, 범죄하지 말라 계속 경고했습니다. 끝까지 경고하다 드디어는 예루살렘이 이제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미 이제 다 무너졌으니까 그 다음은 경고의 메시지가 아니라 이제는 돌아오라, 회개하라, 돌아오라. 하나님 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힘을 얻어라. 계속 희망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런 중에 이제는 모든 걸 회복하는 메시지를 쭉 주시죠. 지난 주간이 바로 현장 살리는 회복과 치유다. 그리고 이제는 모든 것이 다 회복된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는 이제는 여호와의 삼마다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모든 게 다 끝났죠. 여호와께서 계시면 다 끝난 것이죠. 그래서 회복된 땅을 성전 중심으로 열두 지파에게 기업으로 분배하라고 하셨습니다. 기업으로 분배를 쭉 하라. 그런 다음에 이제는 그 성읍에 문이 이제는 동서남북으로 문이 있습니다. 그 동서남북에 문이 있는데 어, 그것이 열두 개의 문이 있어요. 문이 열두 문이 있습니다. 워낙 성이 크니까 예루살렘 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제일 가운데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겁니다. 성전. 그러니까 성곽이죠. 성곽이 크게 있고요. 예루살렘 성이죠. 성읍이 성곽이 쭉 있죠. 그러면서 그 성읍의 문이 동쪽으로 세 개, 서쪽으로 세 개, 남쪽으로 세 개, 북쪽으로 세 개 그렇게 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가운데에는 이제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 이름이 제일 북쪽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세 개 문의 이름이 쭉 있죠. 또 그 다음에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다 있습니다. 그중에 이제는 그 문 이름이 제일 장자의 이름, 루벤 문이다. 또 이제는 언약의 가장 장자 르우벤 문이다. 또 예배의 장자 레위 문이다. 북쪽부터 이렇게 쭉 되죠. 그렇게 하면서 남쪽 문, 동쪽 문, 서쪽 문 쭉 열두 문 그렇게 쭉 나와 있죠.
그런데 이제는 그 말씀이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느냐 하면 요한계시록에도 또 그대로 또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이제는 그 문뿐만 아니라 이제 기둥까지 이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그 천국의 그 새 예루살렘 성에 이제는 기초가 되는 바로 이렇게 열두 개의 기둥이 있다. 열두 개의 기둥에 이름이 각자 써 있어요. 보니까 그것이 또 열두 사도의 이름입니다. 예수님 열두 제자 이름이 하나씩 하나씩 다 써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의 천국의 모형인데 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열두 지파는 문의 역할을 한 겁니다. 문. 복음이 증거되는 하나의 문의 역할을 한 것이죠. 그래서 문에다가 이름을 다 쓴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 이루는데 그 중요한 기둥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열두 사도다 그 얘기입니다. 열두 지파의 그 헌신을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세워져 간 것이다. 그 열두 바로 기둥에다 그 열두 지파, 열두 사도 이름을 쭉 기록한 것이죠. 어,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면서 또 언급한 말씀이 있는데 이십이 절에 가서 보니까 그리고 성 안에 성전이 보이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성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성 안에 보니까 성전이 없어요. 예루살렘 성 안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거든요. 근데 천국에 가서 보니까 그 어마어마한 성 안에 성전이 없어요. 그건 뭐라고 나오느냐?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하나님이 성전이잖아요. 성전의 주인이시잖아요. 예수님이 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전이 가운데 계시고 이제 제자들과 열두 지파들과 쭉 둘러서서 있는 겁니다. 우리 자신도 그 중에 어느, 어느 곳 한 군데 있겠죠. 이렇게 보이지 않는 어마어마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상상, 상상을 해보세요. 길이가 얼마큼 되냐고 했습니까? 그때 홍콩까지 간다고 그러죠. 홍콩. 그만큼 어마어마한 성이에요. 이렇게. 그 정도, 높이도 홍콩, 홍콩 정도니까 뭐, 끝, 뭐 엄청 우리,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모형. 바로 그것에 하나님이 성전이 이제 필요가 없다. 하나님이 성전이 되셔서 빛도 필요 없다. 빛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그런 말씀이 쭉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각자 건물을 지어가듯이, 건물이 지어지듯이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했습니다. 그곳에 여호와께서 계신다. 그런 뜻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너무 염려하고 있는 제자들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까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너희의 있을 곳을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그 데려가리라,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주님 계신 그 자리죠. 천국의 어마어마한 영광 자리죠. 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님 나의 주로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내가 영접한 것을 누가 아느냐? 하나님이 아십니다. 누가 아느냐? 나도 압니다. 내가 예수님을 진짜 믿고 고백한 그 신앙 고백을 누가 아느냐? 보이지 않게 천사가 알아요. 천사들이 알아요. 보이지 않게 마귀도 알아요. 아, 빼앗겼군. 영접하는 순간 아, 드디어 빼앗겼다. 안타까워하겠죠, 마귀가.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미, 믿고 정말 나의 구주로 영접한 그때부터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천국이 예비된 것이죠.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 자녀요. 이 땅에서 복음 전하다 이 상, 이 세상 떠나가는 날 영원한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 여호와 삼마다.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도 여호와 삼마. 내가 있는 곳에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또 주님 앞에 가서도 여호와 삼마. 이 땅에 있을 때는 하나님이 영으로 함께 하시죠. 영으로. 주님 앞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아예 십자가에 못 박힌 그 피 흘리신 거 그대로 손에 못자국 있는 그대로 거기 계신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그 축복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하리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마음속에 있느니라. 예수님 영접했으니까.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니까. 어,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옛날 같으면요 이 시간 예배 못 드렸어요. 왜 못 드렸냐? 얼마나 덥습니까? 그 전에 에어컨이 없어갖고요 이렇게 엄청 덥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선풍기 다 돌려도 막 땀이 팍 뿌리고 막 도저히 못 견뎌요. 이렇게 더군다나 집 안에 있다 보니까 옛날에 예배할 때. 그러면서 짧게 끝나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냥 그전에 집사할 때 목사님이 와서 설교 짧게 하고서 <laughs> 딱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너무 더우니까. 너무. 지금은 피서를 교회로 와도 되잖아요. 시원하니까 에어컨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 어, 이번 주간에 어, 우리 고, 어, 고경진 성도님 우리 교회에 딱 이 년 나오셨어요. 이 년도 약간 안 됩니다. 이십 개월 딱 이십 개월. 일 년 팔 개월 나오시다가 예수님 영접하셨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는 천국 가셨죠. 그리고 마지막 갈 때도 또 이렇게 그 자녀들 고생 안 시키고 팔십일 세인데 만약에 자녀들 막 치매 걸려서 했다면 얼마나 더 고생시키겠어요. 더군다나 그분은 오래전에 이혼하셔갖고 혼자 사셨거든요. 이렇게. 남, 저 할아버지가 혼자 사시면서 늘 계시다 보니까 처음에 우리 교회에 딱 왔어요. 누가 소개시켜줘서. 그래서 무슨 생각 들었냐. 연세가 많으신데 그때 오셨을 때 이제 칠십팔 세 아닙니까? 팔십, 칠십구 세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연세가 많으신데 혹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잖아요. 그 집을 좀 알아보려고 집에 좀 한번 심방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더니 다음에요. 다음에. <laughs> 일 년 후에 또 가서 한번 집에 좀 방문했으면 좋겠어요. 아이, 우리 집에 뭐 오기 뭐 <laughs> 나중에요. 나중에. 제 마음엔 두 가지 생각이 있었죠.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얼른 전화 줘서 가서 만나야 되니까. 또 이제는 늘 가서 그 집에서 예배 드리면서 믿음을 빨리 키워줘야 되니까. 그 두 가지 생각이 있었습니다. 절대 안 가르쳐주셨어요. 절대. 지지난 주간에 예배 때 오셨어요. 항상 유영이가 앉은 자리에 앉으셨어요. 이렇게. 여기 유영이. 그 자리에 항상 앉으셨어요. 이렇게. 그, 그 뒷자리인가? 성훈이가 앉아있는 자리인가? 또 그 앞뒤로 이렇게 늘 앉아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늘 계셔, 지난, 지지난 주간에 계시고, 근데 지난 주간에 안 나오셨거든요. 이렇게. 지난 주간에. 근데 딸 중에 작은 딸이 가끔 몇 주 만에 한 번씩, 거의 막 한 달이고 몇 주 만에 한 번씩 집에를 전화를 하는데, 전화, 월요일 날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으시는 거예요. 마침 그날이 어머니, 본인의 어머니 생신이었대요. 그러니까 생신 됐으니까 한 번씩 전화를 했겠죠. 이렇게. 안 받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우리 집사람도 연락이 왔어요. 사모님, 우리 아버지 연락이 안 되는데 혹시 교회 나왔었어요? 주일날. 교회 안 나왔었는데요. 아, 아차, 무슨 일이 생겼구나. 그분이요, 완전히 새신자인데 불구하고 처음 우리 교회 나와서부터 한 번도 안 빠지고 그 자리에 항상 앉아 계셨어요. 신기하죠? 한 번도 안 빠지고. 한 번 딱 빠진 적이 있었는데 집안에 무슨 행사가 있다고 하고 그때 미리 얘기하고서 저 다음 주에 못 옵니다. 무슨 못 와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한 번도 안 빠지고서 그랬었는데 갑자기 빠지니까 또 연락이 돼갖고서 안 나오셨다. 아, 그럼 무슨 일이 생겼다. 빨리 전화해갖고서 월요일 날인데 그 언니가 이쪽 그 저 응암동 쪽에 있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연락해갖고서 집으로 가본 겁니다. 그때 돌아가셨어요. 아마 제 생각에 너무 더우니까, 너무 요즘에 너무 더웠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마 샤워하다 돌아가셨나, 목욕탕에서 돌아가셨어요. 물소리가 나고 다행히 문은 열려 있었고, 그래서 돌아가셔서, 사람이 죽으면요 삼 일이면 다 끝납니다. 삼 일이면 흔적도 없이 끝나요. 이렇게 이제 화장하고 뭐하고. 일 년이면 이름도 잘 기억 안 나요.
사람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엄청난 엄청난 뭐 하는 게 아닌 하나님 앞에 가면 그게 가장 행복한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일어났다고 다 가버려. 일 년, 뭐 일 년도 안 가죠. 우리 아버지 그렇게 좀 우리 친아버지인데도 불구하고 막 일, 이 년 지나니까 생각도 안 나요. 일상에 별로 필요성을 못 느껴. 예를 들어서 뭐, 뭐 갈급한 게 있어. 용돈을 타야지. 용돈도 안 내가 어른인데 어디 용돈 탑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아, 사람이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지. 날 기억해 주는 사람이 뭐 백 년이나 있겠어요? 천 년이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디다 소망둬야 되냐? 천국에다 소망둬야 된다. 천국. 하나님 예비하신 그 천국 소망 두고서 이 땅에서 복음 전하다 가는 것이다. 그래서 결혼식집에 가지 말고 혼인집에 가지 말고 초상집에 가라 그랬어요. 그래야 배울 것이 많다. 그것이 인생에 대한 중요한 배울 것이 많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중요한 것을 배우게 된다. 그래서 이제는 어 얘기를 했더니 기독교장으로 교회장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우리 교회장으로 했어요. 그런데 또 막 훈련이 계속 있잖아요. 이렇게. 또 막 훈련 막 다 끊어놓고 또 훈련 가기로 돼 있고, 저는 또 화요일 날은 어 또 새가족 수련회 있죠. 또 수요일 날은 또 강사단 훈련 있죠. 계속 되니까 기도하다가 아, 이런 때 우리 부목사님을 세워야 되겠다. 또 이런 훈련도 또 해야 되겠다. 여기 눈도 열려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내가 부목사님한테, 목사님 내가 첫 예배만 딱 드려주고 그 다음부터 나머지 예배는 목사님이 다 알아서 하세요. 미리 얘기하고서 이제 캠프 월요일날 캠프 마친 다음에 저는 거기 가서 저는 첫 예배 드리려고 딱 갔더니 그 자녀 그 가족들을 만났는데 가족들이 병원을 그 빨리 못 잡는 거예요. 또 이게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방을 빨리 못 구한 거예요. 구할 수 있는데 내일이면 방이 작은 방이 나오니까 이제 그 방 사게 또 좀 더 싸고 하니까 그 방 사. 그래서 오늘 일단 오늘 들어가셨으니까 오늘 방을 저, 그 빈소를 마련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내일 한다 그렇게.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래서 저는 커피숍에서 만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아버님 우리 교회 나온 지 딱 이십 개월 됐다. 이십 개월 됐는데 아버지는 믿음이 깊이 들어간 사람이 아니다. 신앙에 뭐 신앙이 있고 막 그런 사람이 아니다. 어, 아버지가 원래 오래전에 돌아가셨어야 된다. 오래전에. 근데 신기한 것은 우리 교회 나오고 나서부터 계속 한 번도 안 빠지고 교회 나오는데 이거 신기하다. 그 딸도 너무너무 신기해요. <laughs> 너무너무 신기하다가 하면 아버지가 거기 가 있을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돌아가실 때까지 감사하죠. 돌아가시기 전에 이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한 그것이 하나의 뭔가 중요한 응답이, 응답이겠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이제 작은 딸은 예수 믿으니까, 근데 그 큰 딸하고 사위가 예수 안 믿거든요. 그래서 저 앞에 앉혀놓고서 아버님은 오래전에 돌아가셨어야 된다. 언제냐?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어야 된다. 고등학교 사일구 때, 고등학교 때 사일구 혁명 일으킨 사람이다. 그래갖고서 청와대를 급습한 사람이다. <laughs> 그때 청와대 난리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막 경찰들이 막 총을 쏘는데 옆에서 막 쓰러져서 사람이 죽는데 본인은 청, 총알을 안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살았는데 벌써 그때 돌아가셨어야 된다. 근데 다행히 이제는 경찰서 잡혀가고 막, 막 취조받고 하다가 갑자기 정권 바뀌고 여기 하면서 바로 풀려난 거야, 이렇게. 그래서 또 아버지는 벌써 돌아가셨어야 되는데 북한에서 사셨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부산으로 해서 배 타고서 왜 이렇게 여러분 영화 나왔잖아, 이렇게. 그때 그 배 타고서 부산 가서 사시다가 결혼해갖고서 자녀 난 겁니다, 이렇게. 그 딸들이에요. 그때 벌써 돌아가셨어야 된다. 근데 사셨다, 아직까지. 몇 년 전에, 벌써 오래전에 돌아가셔야 된다. 벌써 우리 교회 오기 벌써 몇 년 전에 뇌출혈이 왔었고 뇌경색까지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미 다 쓰러졌었고 막 몸도 막 안 움직이고 했었는데 계속 운동해가면서 이제는 간신히 추스리면서 추스릴 때 돼서 이제 우리 교회로 연결이 된 겁니다. 그때는 갈급해서 이제 우리 교회 와서 일단 복음 듣고 그렇다고 막 간절하게 받는 건 아니고, 원래 아버님은 성공회를 좀 다니셨대요. 성공회. 성공회는 천주교 계통이거든요. 영국의 국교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없고 막 종교가 율법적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복음에 대한 그런 게 율법과 종교 생활 뭔가 그대로 막 묶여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막 그러면서 막 데모하러 다니고 막 그러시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벌써 그때 돌아가셨어야 되는데 아직 안 돌아가셨다. 그 벌써 한두 달 전에 뇌경색이 또 오셨어요. 그래서 빨리 해서 이제 요 가까이에 병원에 가셔서 어, 좀 이렇게 좀 약도 드시고 해서 또 괜찮으셨거든요. 얼마 전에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 요번에 돌아가셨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겠냐? 왜 뭐 지금까지 살려주셨겠냐? 지금 너무 막 중요하다. 아버님이 그동안 우리 교회에 나와서 새신자로서 이 년 동안 꼬박 다니셨는데 이십 개월 동안 한 번도 예배 안 빠지시고 예배하고 은혜 받고 복음 체질이 아닌데 계속 복음 들으니까 어쨌든 변화가 되겠죠. 이렇게 감사하죠, 그나마. 그래서 복음 듣고 그러다가 이제는 돌아가셨는데 아버님은 천국에 가셨다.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 됐으니까 천국에 갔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 주셨으니 천국 하나님 자녀가 가는 것이다. 내 행실을 보고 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 확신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새신자로 왔을 때도 영접시키고 나중에 도중에 해다 또 확인해갖고 또 영접시키고 막 이렇게 <laughs> 자꾸 해드렸거든요. 이렇게 만나면서.
어, 그 아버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천국 가면 만날 수가 있다. 이 시간에 우리 두 분은 바로 하나님 만나는 가장 축복된 시간 되게 바란다. 그래갖고서는 내가 손을 그 남편하고 그 아내하고 딱 붙잡고서 나를 따라서 기도하라. 그래서 영접기도를 바로 시켜버렸어요. 주 예수, 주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시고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인 것을 믿습니다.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님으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영접기도를 쭉 했죠. 이렇게. 어, 첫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예배 드릴 수 있는 뭐 빈소가 없으니까 예배 드릴 수 없죠. 그래서 고자 그냥 영접만 시키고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영접하고 나는 또 다음 현장을 가, 향해서 갔어요. 근데 부목사님이 이제는 그 다음 날 이제는 발인 예배 드리고 어, 입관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새벽에 발인 예배 드려서는 장례를 잘 치러서 은혜 가운데 잘 마쳤는데 그, 자, 그 딸들이 너무 고맙다고 이제 이렇게 막 문자도 오고 이렇게 됐는데 어디 갔냐? 천국 갔죠. 오늘 계시록에서 여기 에스겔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천국 간 겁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 우리가 뭐라고 말합니까? 돌아가셨습니다 그러잖아요. 돌아가셨단 말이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에 왔다 다시 하나님께로 간다 그런 뜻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앞에 가는데 예수님 안 믿으면 결국 지옥 가는 거 아닙니까? 마귀 자녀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거 얼마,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알게 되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느냐? 그동안 사단과 죄와 지옥의 권세에 빼앗겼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우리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 안에 성령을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고 내, 나를 인도하시고 내 기도할 때 역사하시죠. 이 축복 속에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성령의 내주란 단어가 없어요. 내주. 내 속에 들어와서 영원히 떠나지 않는단 말이죠. 내주란 단어가 없습니다. 구약에는 성령이 임했다가 범죄하면 또 떠났다가 임했다 떠났다 임했다 떠났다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가 어떨 때 또 바로 역사 끊어졌다가 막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자 안에 성령으로 영원히 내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 예수 영접한 순간 그때부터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범죄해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 하나님 자녀 됐으면 영원한 하나님 자녀입니다. 내 자녀가 말 안 들어. 너 오늘부터 내 자녀 안 해. 그렇게 됩니까? 내 영원한 자녀죠. 내가 낳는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겁니다. 구원하신 겁니다. 한번 하나님 자녀 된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죄를 져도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다 해결해 놓으신 것입니다. 미래의 집까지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지 말라, 사단에 속지 말라. 난 하나님 자녀다. 여기다 확신 갖고 여러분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 부르시면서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너희를 부른 것은 나와 함께 있기 위함이요. 그래서 보내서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 있게 하라 함이라 그랬죠. 함께 할 때 이때부터 증거가 오고 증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린 전도에 대한 오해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렇죠. 주님이 우리 일방적으로 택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로 감사한 것이죠. 그래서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택했다면 늘 불안하죠. 어, 내가 뭔가 이렇게 내가 마음이 변해버리면 하나님도 자꾸 손에 놓는데 그럼 우리는 영원히 지옥 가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를 확 붙잡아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무 못 알아듣는 사람한테는 손 좀 내밀어 봐라. 내 손 좀 잡아봐라. 잡죠. 잡았다가 이 손 안 놓겠냐. 어떤 때는 놓, 놓죠. 절대 안 놓을 수 있냐. 놓죠. 그러나 하나님이 내 손을 잡았다. 근데 하나님 붙잡은 손은 영원히 놓치지 않는다. 하나님 강하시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강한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죠. 하나님 자녀로. 내 자녀도 내가 끝까지 책임지잖아. 내 자녀니까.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 보면 애기 지키는 거 보세요. 막 불꽃 같은 눈으로 막 계속 지키잖아요. 사야 보니까 애기 보니까 늘, 늘 생각하고 있어요. 그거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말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스도의 비밀, 대속의 비밀인 것입니다. 이 비밀을 증거할 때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모든 민족에게 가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에 만민에게 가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렘넌트에게 가라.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팔 절 땅까지 가라. 그래서 증인 되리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에 보니까 초대교회가 교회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안디옥 교회 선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비밀 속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선교사로 파송됐죠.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마게도냐로 가서 증인으로 누렸습니다. 어떻게 그런 역사 일어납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까. 성령이 내주하시니까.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 루디아 만나서 이 축복 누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십팔 절 귀신이 떠나가는 치유의 증거를 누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감옥소에서 증거를 누리고, 어느 곳에 있어도 괜찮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것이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풍랑 가운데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것이 전도자의 축복이요 전도자의 시간표입니다. 이 속에 우리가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다 증거가 있잖아요. 본론입니다. 여호와 삼마 그랬는데 여호와 삼마라는 뜻은 알잖아요. 여호와께서 그곳에 계시다. 여호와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많은 증거가 있겠죠. 여호와 삼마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입니다. 구원받은 가장 큰 증거가 그리스도의 임재의 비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내 안에 들어와 계신 것이죠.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죠. 그거보다 더 중요한 증거가 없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 것이죠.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자연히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구원 대상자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전달하면 그것이 전도자요, 증인이요, 육십이 가지로 누리면서 우리는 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많은 어려운 사람에게 이제는 답을 주게 됩니다. 답이 있으니까. 렘넌트 일곱 명이 이 비밀을 누렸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이 비밀을 누리고 이 답을 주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 주신 답을 갖고서 이, 이, 바로 이것을 전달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사람들이 병들어 있습니다. 치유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내가 복음 전하니까 이상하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복음으로 영적 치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로 마음 치유, 생각 치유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증인으로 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육신 치유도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또 증거 주실 때는 그렇게 역사하시죠. 자, 결론입니다. 결론. 우리가 어려움 당하기도 하고 질병이 오기도 하고 많은 문제가 올 수 있죠. 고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로 교회에 옵니다. 때로는 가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끌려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속이 중요하다. 지속. 하나님 앞에 예배 지속. 지속. 어느 날 시간표가 오게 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는 시간표가 오게 됩니다. 시간표 따라 하나님이 응답을 주십니다. 시간표 가지고 우리가 답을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험 가진 내가 보험자에게 답을 줄 수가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 응답이 온다. 시간표를 기다려라. 우리 기다릴 수가 있죠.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곳에 역사하신다. 예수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되면 그때부터 여호와 삼마의 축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삼마의 축복 속에서 한 주간도 바로 이 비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보다 더 축복이 없습니다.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게 하늘에 천군천사 파송하셔서 우리의 발걸음을 지키시고 도, 도, 도와주신다. 내가 조금만 기도해도 그게 나타나죠. 저는 어려움 올 때마다 늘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응답 받았죠.
그래서 아, 기도가 이런 거구나. 우리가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게 사단 권세가 무너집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이 되게 임합니다. 이걸 누리는 것이 하나님 자녀의 축복이요, 기도의 비밀입니다. 여호와 삼마의 증거가 그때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귀중한 여호와 삼마의 축복 누리시고 증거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제는 우리가 이곳에서 함께 인터넷으로 예배하고 있는 저 베트남 지교회, 그리고 또 호남 지교회, 또 제주도 비전교회, 또 석모도 지교회 여러 군데 있죠. 이 시간 동일하게 똑같이 성령께서 그 자리에 역사하셔서 하늘 군대가 동원, 동원, 그 자리에 동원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똑같은 비밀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비밀 누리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호와 삼마의 축복 누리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다니엘서예요. 드디어 다니엘서가 <laughs> 시작이 됩니다. 이 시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동안 에스겔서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 누리게 하시고 또 다음 주부터 다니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증거와 역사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여호와 삼마의 증거를 누리게 하시고 가는 발걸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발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